안녕하세요, 지훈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나 라인전 팁을 몇 개 가져왔습니다. 나레이션 다운로드 가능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바로 들어갈게요. 첫째, 절대 원딜 뒤에 있지 말고 최대한 원딜 옆에 있으세요. 포지션을 원딜 뒤로 잡으시는 분들은 보통 룰루나 소라카를 이미 많이 해서 세나도 똑같이 수비적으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면 Q로 아군 적군 둘 다 맞춰야 된다는 강박이 있기도 하고요. 그런데 supporting 능력이 부족한 세나를 가지고 포지션을 원딜 뒤로 잡아버리면 우리 원딜 입장에선 2대1을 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지기 때문에 빡쳐도 인정이에요. 또 상대 견제로 먹는 영혼은커녕 미니언에서 나오는 영혼조차 많이 놓치게 되어버려요. 미니언 영혼은 세나 기준 반대편 방향으로 날아가거든요. 세나의 기본적인 라인전 목표는 높은 평타 사거리와 Q 유지력으로 꾸준히 견제하면서 영혼 쌓는 거예요. 원딜 뒤에서 힐만 주고 미니언 영혼만 줍는 건 사실 그냥 세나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세나가 보호막을 드는 이유는 견제 중에 물려서 한 방에 죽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인 걸 의식하면서 적어도 보호막 있을 때만큼은 적극적으로 깝죽대 주셔야 돼요. 나만 스펠이 빠진 상황이 아니라면 포지션은 항상 원딜 옆라인이나 앞에 서주세요. 둘째, W는 견제기가 아닌 연계기나 방어기예요. 세나의 W는 굉장히 느려요. 모르가나 Q랑 스펙이 거의 같아요. 먼 거리에서 썼을 경우 충분히 보고 무빙만으로 피할 수도 있는 속도예요. 그런데도 세나의 유일한 hard CC기이기 때문에 이게 빗나가면 상대는 스킬 빠진 걸 확인했으니 미친듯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W는 최소한 평타나 Q로 빙결 강화를 걸어준 상태에서만 사용해주세요. W의 폭이나 사거리는 꽤 넓기 때문에 슬로우 걸린 상태에서 무빙으로 피하기는 어렵거든요. 또 너무 멀리서 쏴버리면 기껏 맞춰도 딱히 이득 볼 게 없어요. 평타 사거리 정도에서 W를 맞춘 뒤 접근해서 계속 때리는 그림이 가장 예뻐요. 사실 킬각이 아니라면 상대방이 스킬을 맞춰서 들어올 경우에 대비해서 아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차피 라인전 무난하게 가면 이득인 건 세나 쪽이니까 너무 킬 욕심내지 말고 영혼 위주로 플레이하세요. 마지막은 갱호응할 때 E를 활용할 각을 제시라는 거예요. 우리 정글이 갱을 올 경우 미리 무빙을 해서 우리 정글 근처로 살짝 빠져주세요. 이런 각은 보통 우리 라인이 당겨져 있는 경우 자주 나옵니다. 핑와도 필수고요. 그런 다음 E를 켜서 이속 버프 및 은신 효과와 함께 우리 정글과 함께 진입하면 성공률이 많이 높아져요. 이런 갱킹을 한두 번 당하면 상대는 세나가 혼자 위쪽으로 빠지거나 안개 켜고 달려오기만 해도 바로 뒤로 빠질 거예요. 그렇게 상대를 위축시키면 영혼 파밍이 엄청 쉬워져요. 요약하자면 항상 우리 원딜 옆에 있어라. W는 연계기로만 쓰거나 그냥 쓰지 말고 아껴라. 갱호응할 때 미리 정글로 가서 E를 써서 정글을 숨겨라. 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요 없습니다. 다음에 봬요.